커피, 코코아, 아이스티 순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커피, 코코아, 아이스티 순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
난 코코아.
이우석 선수, 서명진 선수 올스타 출전한 거 축하드리고요. 울산 사람으로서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남은 시즌 화이팅 하시고 몸 조심히 <laughs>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
언제나 응원할게요. 잘 먹을게요.
이우석 선수, 서명진 선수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커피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잘 먹을게요.
모비스 화이팅!
모비스 화이팅!
커피 잘 마실게요.
오늘 경기도 힘내세요.
어떻게 해서 쏘시게 된 거예요?
제가 첫 올스타로 갔는데 우석이랑 감사 표시를 한번 선물 한번 해드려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을 해가지고 커피 1000잔을 쏘게 됐어요.
기특하다는 말이 되게 많더라고요.
뇌물이에요. 내년에도 보내달라는 의미에서 커피를 쏘는 거여서.
네. 양홍석 선수랑 원래 친하시고?
홍석 형 워낙 친했고 이제 훈이 형도 같은 팀이고 훈이 형이 워낙 잘 챙겨주고 성격 좋아서 밤늦게까지 이야기하면서 놀고 좀 친해진 것 같아요, 같이.
네. 네. 혹시 서명진 선수께서 셀프캠 이렇게 촬영해보고 싶은 생각?
주면 뭐 바로 하죠. 안 주던데요, 근데? 뭐 줘야 뭘 하죠.
한강도 자신 있으시면 그때 브이로그 찍어오는 걸로.
네. 알겠습니다.
저희가 또 감사의 의미로 더 큰 걸 드리지 못해 죄송하지만 응원에 와주시는 만큼 뭐라도 마시면서 응원하실 수 있게 커피를 쏘게 됐습니다.
셀프캠 찍었던 거 지금 조회수 2만까지 넘어가고 있는데
제가 살리고 있다니까요, 지금. <laughs> 제가 홍보 많이 하잖아요, 피버스TV. 7,000명 거의 다 되지 않았어요? 좀만 더 화이팅 합시다, 저희. 10,000명을 위해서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<laughs>
폼을 바꾼다고
네, 바꾸고 있어요. 안 쏘던 폼으로 쏘는 거니까 아직 어색한데 코치님의 열정적인 지도 아래 바뀌고 있습니다.
서명진 선수 없는 서명진 선수 집에서?
네, 명진이 집 가서 치킨 시켜 먹고. 월화수목 금 중에 한 3일은 가는 것 같은데.
아지트 아닌가요, 아지트?
아니, 저희 집 비밀번호까지 다 알아요, 애들.
그 올스타전 때 등장할 때 춤이 살짝 약한 것 같아가지고. 원래 우석이는 그 정도는 아닌데.
나도 아쉬웠어.
어, 그래.
제일 잘한 것 같던데, 근데?
재미가 없잖아요.
재미가 없어.
제가 노래를 그냥 바꿨어야 돼요. 귀엽고 깜찍하게 썰이.
빠르게 올라갈 때일수록 이 상체 밸런스가 흔들리지 않게 이제 저만 노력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명진이가 계속 있을 때 계속 갔었는데 그 어머니가 계셨어요. 이제 명진이 있을 때만 오고 없을 때는 안 오면 서운하시다는 말씀을 했는데 남은 친구들이 또 서운하시지 않게 갔습니다. 명진이 침대가 좋아요. 푹신하고.
네, 봤어요. 아, 우석이 춤 잘 추는 것 같아요. 아, 맞아. 네, 뭐 추면 되죠. 저 원래 춤 잘 춰요. 깜짝 놀라실 거예요.
좀 댓글 다 봤거든요. 근데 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큰 힘이 됐고요. 더 좋은 경기력으로 팬분들한테 승리할 수 있는 경기를 많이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솔직하다 보니까 좀 이제 뭐 재밌게 잘 뭐 하는 것 같더라고요.
그 어린 친구들이랑 다음에 같이 할 수 있는 콘텐츠 있으면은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.
하게 된다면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